예, 안녕하십니까. 산대장TV입니다. 벌써 오늘이 월요일입니다. 금방 산에서 이제 쭉 올라오면서 버섯을 지금 <clears throat> 여기가 지금 송이버섯이 조금씩 보여서 방금 올라오면서 몇 개를 이렇게 채취를 했습니다. 오늘 동영상 안 찍으려고 그랬는데, 왜 찍냐 하면, 방금 오래간만에 유혈목이를 봤습니다. 꽃뱀입니다. 꽃뱀 일명. 보이시죠? 또 색깔이 굉장히 예쁩니다. 근데 유혈목이는 진짜 오래간만에 봅니다. 왜냐하면 이런 산중에는 유혈목이 잘 없습니다. 대부분 독사류가 대부분인데, 한번 보세요. 기가 찹니다. 아하, 우리 집으로 들어갔네. <laughs> 들어가 버렸습니다. 예. 그래서 제가 오래간만에 보는 거라서 굉장히 사실 흔한 뱀인데 이런 고산에는 유혈목이 보기가 상당히 힘듭니다. 아이고, 독사는 제가 원래도 굉장히 많이 봤는데 유혈목이는 원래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제가 주로 이제 고산을 많이 타다 보니까 유혈목이 보기가 상당히 힘듭니다. 우리가 이야기하는 꽃뱀이라 그러죠. 저 뱀이 바로 꽃뱀입니다. 꽃뱀. 또 이동하시겠습니다. 네, 이제 여름송이와 올송이를 지나서 본격적으로 이제 본송이가 비치는 것 같습니다. 왜 제가 본송이라고 하냐면 느낌이 좀 틀립니다. 자, 한번 보십시오. 지금 오늘은 산 전체적으로 송이가 좀 잘 분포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. 일단은 땅 위를 뚫고 올라오는 놈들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, 자, 여기도 있습니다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아마 또 지금 땅 밑에 어린 것들이 몇 개는 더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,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본송이들도 비치기 시작합니다. 올해 비가 충분히 왔기 때문에 지금 최근 한 보름 동안 비가 안 왔습니다. 하지만 땅 속의 습이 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약 10cm, 깊게는 15cm 밑에서부터 송이는 올라옵니다. 그래서 여름에 충분한 비가 없었다면 지금 보름 동안 비가 안 왔기 때문에 아마 건조해서 송이 보기가 힘들었을 건데, 일단은 깊이까지 습을 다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송이버섯은 올라옵니다. 다른 버섯은 힘들어도. 그래서 이제 길게 나올지 안 나올지가 모르겠지만 일단은 빨리 나오는 올송이는 흉작이 확실합니다. 이미 그 시기는 살짝 지나갔습니다. 안 보이다가 이제 본송이가 이제 보이기 시작하는데, 과연 원래 작황이 어떻게 될지. 일단은 지금은 큰 것만 채취를 하고 작은 것들은 좀 더 키워서 추석 연휴가 지나면 채취를 해서 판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자, 지금 곳곳에 제가 올라오면서도 지금 한 100여 개를 묻었는데, 여기는 조금 크기 때문에 큰 거 몇 개만 채취하고 나머지 또 덮어 놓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또 이동합니다. 네, <clears throat> 오전 산행 결과물입니다. 아직도 습이 좋은 곳에서는 잡버섯들이 조금씩 보입니다. 이제 끝이 났다고 생각했는데 그나마 계속 여름에 비가 많이 와준 덕분에 그 땅에서 머금고 있는 습을 가지고 이렇게 잡버섯, 솔버섯이나 뭐 먹버섯, 큰갓버섯, 싸리버섯 지금 계속 조금씩 조금씩 올라옵니다. 작년에 한 5분의 1 물량입니다. 그리고 이제 송이버섯은 본격적으로 이제 가을 송이들이, 본송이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. 올송이들은 한번 끝난 것 같고, 이제 피는 것들이 이제 몇 개씩 나오기 시작합니다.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된 거고, 한 3분의 1 이상이 핀 게 나오면은 이제 최고조에 달았다고 보면 됩니다. 그게 언제냐? 다음 주 주중입니다. 다음 주 주중. 아마 거기가 피크이지 않을까. 송이를 드시고 싶은 분은 다음 주 추석이 끝난과 동시에 드시는 게 가장 싸지 않을까 예측을 해봅니다. 그 능이는 보다시피 올해 이제 능이가 수량은 굉장히 많은데 대부분은 이게 지금 한 송이인데 원래 이 정도까지 커야 됩니다. 한 300g, 400g까지 커야 되는데 올해는 보다시피 이렇게 성장이 멈춥니다. 그래서 뭐 100g도 안 나갑니다. 그래서 이제 능이는 하향세로 들어듭니다. 시세가 능이가 제가 봤을 때 다다음 주 되면 20만원대까지는 올라갈 거로 예상을 합니다. 능이를 드시고 싶은 분은 빠른 시간 내에 구매를 해서 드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. 능이는 강원도는 끝이 거의 났고 이 중부권도 지금 거의 하향세로 들어섰습니다. 원래 흉작은 확실합니다. 개수가 아무리 많아도 무게가 안 나오기 때문에 흉작입니다. 예전에 한 5개 올려서 1kg 나왔다면 지금은 15개를 올려야지 1kg가 나옵니다. 그러면 반대로 이야기하면 작년에 60% 정도밖에 무게가 안 나옵니다. 뭐 지금은 택배도 끝났고 일단은 포장을 해서 주위에 계신 분들 또 직접 찾아오시는 분들 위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주문은 인터넷이나 주문 택배 물량은 추석 다음 다음 날이죠. 토요일, 그러니까 일요일부터 주문을 받겠습니다. 1월 이렇게 받으면 아마 아직은 이제 저희들이 본격적으로 안 따냅니다. 이거는 이제 아주 먼 자리나 아니면 또 가기 힘든 자리나 아니면 약간 지금 성장을 많이 했는 것들 위주로만 따왔습니다. 그래서 잘 키우고 있겠습니다.